시사해설 시간입니다. 이 북한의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암살을 소재로 한 이 코미디 영화가 점점 더 큰 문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소니 영화사가 이 영화를 만들었는데요. 북한의 소행으로 의심이 되는 이 컴퓨터 해커가 소니 영화사의 정보를 빼내서 이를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해커들이 공개한 정보에 당혹스러운 내용들이 대거 담겨 있어서 당사자들을 곤경에 빠뜨렸었죠. 자, 파문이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요. 어제는 영화 상영을 강행하게 될 경우 테러가 있을 것이라는 위협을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이미 테러 가능성에 대한 수사는 시작이 됐습니다. 이 각종 소송과 함께 표현의 자유, 또 사생활 보호 권리, 민권 침해 주장들까지 한꺼번에 제기가 되고 있어요. 자, 김정은 영화에 얽힌 여러 가지 현재 상황들 종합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김정은, 김정일 해설위원 나오셨는데요.
전 김정일입니다.
네.
<laughs>
자, 불과 삼 주 만에 이 김정은 영화가 만들어낸 말썽이 이제 전국 테러 위협으로까지 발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네요.
그동안 어떤 문제들이 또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나요?
예, 불과 삼 주인데 그야말로 뭐 일파만파죠. 지금 큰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고 있는데 에, 이 영화를 제작한 제작사가 이제 소니 픽처스 엔터테인먼트. 근데 이제 이 회사의 컴퓨터가 해킹을 당한 것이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얼마 안 됐죠? 에, 그다음부터 이제 계속해서 연속해서 이제 스톰이 다가왔는데 어제는 그 해킹을 한 그룹이 이게 이제 뭐 대부분 다 북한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데 아무도 북한이다라고 공식적으로 확인한 사람은 없죠.
네.
어, 근데 여기서 이제 테러 위협을 했어요. 그 내용을 보면은 구일일을 상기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 이 영화에 가는 모든 관객들, 관람객들, 심지어는 극장 주변에 사는 주민들도 대피를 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아주 그, 어, 심한 말로 쓰라린 파멸의 고통을 받을 것이다. 아주 bitter fate 이런 용어를 써가지고 아주 굉장한 위협을 했죠.
네.
그러니까 이 위협이 이제 그냥 위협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손 놓고 볼 수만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Homeland Security라든가 에프비아이라든가 아, 각 지역 경찰서라든가 이런 데서 지금 이제 긴장을 하고 수사를 하고, 어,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제 김정은 암살을 소재로 한 이 영화 이제 그 이름이 The Interview인데 이 문제가 여기서 끝나지를 않는데 이제 또 문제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소니사의 정보를 훔친 해커가 아, 아주 그당, 어, 말씀하신 대로 아주 민감한 사항, 곤혹스러운 사항들을 계속해서 흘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흘린 내용을 또 태블로이드 신문들, 어, 주간지 같은 언론들이 이걸 받아가지고 계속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여과 없이 막 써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이 내용에 따라서 수많은 유명 인사들, 영화 배우들, 제작사들, 심지어는 오바마 대통령까지 굉장히 곤혹스러운 입장에 이제 에, 빠지게 된 것이죠. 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에, 소니사에 근무하는 건 많은 방대한 기관이니까 직원들이 많은데 이 직원들의 개인 정보들이 다 노출이 됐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이, 이 소니사의 계약서까지 다 공개가 됐어요. 에, 그러니까 아, 이 직원들이 이제 소-, 소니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소송 문제도 되고 또 여기다 이제 민권단체가 나서게 됐어요.
그렇군요.
어, 그래서 민권단체도 이제 여기 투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논란이 일어난 게 언론의 자유다, 프라이버시의 권리다, 테러의 위협이다, 위기 관리다, 뭐 이런 뒤죽박죽한 이런 일들이 막 지금 벌어지고 있죠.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언론들이 이걸 뭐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시카고 트리뷴은 오늘 이걸 사설로 다뤘어요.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에, 굉장히 큰 관심을 지금 끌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인터뷰라는 영화로 인한 테러 위협, 이제 어제 공개적으로 제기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가요?
그래서 이제 위협이라는 걸 그냥 슬쩍 넘길 수도 없고 또 얼마나 심각한가를 그 재기가 힘든 거지만은 지금 Homeland Security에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오늘 현재로서는 극장 관람객들에 대한 그, 어, 그 판단이 에, 믿을 만한 그런 테러 위협은 지금 확실하게 드러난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런데 그러나 에프비아이에서는 계속 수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로컬 경찰들, 극장 주변에 있는 경찰들은 에, 경비 준비를 지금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에, 뉴욕에서 뉴욕 한 극장에서 내일 시사회를 하기로 스케줄이 돼 있었는데 이걸 취소했어요. 어, 하도 말썽이 있으니까.
그랬죠.
그다음에 이제 전국 영화관에서 이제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개봉을 하기로 예정이 돼 있는데 에, 소니사는 개봉 스케줄에 변함이 없다. 취소하지 않는다. 그냥 계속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단서를 붙였어요. 만일에 극장 소유주가, 극장주가 개봉을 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한다면은 우리가 거기에 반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조금 여유를, 여운을 남기는, 에, 그런 그, 어, 발표를 오늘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전국에 있는 극장 주인들의 의견은 어떠냐 하면은 극장의 그 이미지가 실추되는 걸 굉장히 우려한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그 이제, 에, 그 안에서 총격전도 있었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도 막 죽이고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 극장의 이미지가 위험 지역이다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그렇죠.
또 지금 이제 김정은 영화 때문에 테러까지 벌어진다 그러면은 극장 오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럼 큰일 나죠. 그 다음에 보험사들이 또 굉장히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이 보험, 극장에 대한 보험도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이렇게 이제 일파만파로 얘기가 번져나가고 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우선 소니사 측에서는 지금 이제 아주 딜레마에 빠져 있으니까 아주 유명한 그 위기관리팀을 고용을 했어요. 그래서 대처를 하고 있는데 우선 그 아주 유명한 변호사들을 고용을 해서 우선 이제 그 입을 막아야 되니까 언론들이 그 해커가 도둑한 정보를 자꾸 그, 그 leaking하는 것을 그냥 무, 그냥 그 여과 없이 자꾸 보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보도하지 못하게 소송을 제기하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과가 안 된 험담이라든가 고약한 말들 이런 게 계속 폭로가 되고 있으니까 이걸 이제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 이걸 위협을 했어요. 소송한다 그러는데 언론 쪽에서는 맘못하지 않죠.
네.
그러니까 천만의 말씀 이게 언론의 자유 아니냐. 도둑 정보든 뭐든 하여튼간에 이게 나온 거니까 우리가 그냥 쓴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대결이 벌어지고 있고 그 직원들은 이제 개인정보, 소셜 시큐리티라든가 무슨 그 헬스케어라든가 자기 건강관리라든가 이런 정보가 낱낱이 지금 다 아, 폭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회사를 상대로 제소를 하겠다는 움직임이 예, 벌어지고 있어요. 또 민권단체가 이제 느닷없이 나섰는데 이건 또 뭐냐. 알 샵튼 목사가 나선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해킹이 된 정보 안에 소니 회장하고 한 제작자하고 이메일한 내용이 이제 여과 없이 공개가 됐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오바마 대통령의 영화에 대한 취향에 대해서 그 taste에 대해서 굉장히 빈정되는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걸 이제 태블로이드 판에서들은 아마 보도를 한 모양인데 일반 이제 주요 언론들은 보도를 하지 않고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그 다음에 이제 흑인 영화 배우들에 대해서 험담을 했다는 거예요. 소니 회사의 회장하고 제작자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해석하면 다분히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해석을 하기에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 알 샵튼 목사라든가 민권단체에서 나서서 어, 그 에이미 파스칼 회장인데 이 회장님을 퇴진하라고 하십시오.
네.
만일 우리가 퇴진하라고 안 하면은 그다음에 이거 인권 문제로, 어, 인종 문제로 해서 더 심각하게 우리가 나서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이게 굉장히 광범위한 여파로 지금 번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야말로 일파만파네요.
말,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제작자와 감독이 배우에 대해서 평가한 것들 공개되는 것만 대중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안젤리나 졸리에 대해서도 좋지 않은 말들이 오간 것으로 전해졌었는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 소니사 고위층들의 이메일 내용이 여과 없이 이렇게 폭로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곤혹스러운 내용들이 더 담겨 있을까요?
그 이걸 보면서 이제 생각이 인간 사실 모두가 말실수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실 모두 조심해야죠. 제가 며칠 전에 그 야고보서 삼 장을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삼 장이 그 말에 대한 교훈을 한 거예요. 어, 야고보서에. 그러니까 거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데 인간이 다 실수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만일 말에 대해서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건한 사람이라. 퍼펙트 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우리가 아, 그 실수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입에 파수꾼을 세우라 하는 얘기까지 있잖아요. 그런데 예, 소니 고위층하고 제작들 간의 이메일이 이제 노출이 됐는데 그 속에 이제 곤혹스러운 내용들 지금 조금 전에 앤젤리나 졸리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 그뿐 아니라 브래드 핏이라든가 조지 클루니라든가 무슨 여러 스타급들 영화 배우에 대한 험담이라든가 고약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앤젤리나 졸리에 대한 얘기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재주도 없는 것이 선머슴 같은 말썽장이다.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지, 지들끼리 이메일을 하면서.
네.
그러니까 이게 공개가 안 되면 그냥 두 사람이 얘기한 건데 공개가 되니까 문제죠.
예.
그러니까 선머슴 같은 말썽장이 그러니까 spoiled brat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우리가 영화를 보면 참 멋있잖아요. 아름답고. 어, 그런데 이 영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속마음속에 이렇게 사악한 면이 있구나. 이것도 이제 사실이죠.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인간이 누구나 다 험담을 하니까 아, 우리가 매일 이제 자기 성찰을 해야 된다. 아, 그 경건, 경건함에 이르는, 온전함에 이르는, 거룩함에 이르는 이제 그 말씀 우리가 항상 상기를 하고 살죠. 그런데 이제 이 소니 해커가 김정은 영화 The Interview 때문인 것은 이제 사실이지만 국무부에서는 해커가 노스 코리아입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no comment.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그 해커의 기술이 굉장히 세련되고 섬세하기 때문에 단정해서 얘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지 뭐 증거도 발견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해커들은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얘기하냐면은 Guardians of Peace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무슨 평화의 사도랄까 뭐 그런 제목으로 자기 자신들을 부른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는 게 크리스마스 선물이 조금 더 나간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더 고약한 것들을 폭로를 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테러를 하겠다는 건지 야, 여하튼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뭐가 더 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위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연 배우인 그 세스 로건하고 제임스 프랑코라는 두 그 남자 배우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공개 일정을 다 취소하고 잠적해버렸어요. 지금 당분간. 그래서 투나잇 쇼라든가 뭐 Late Show 이런데 출연 일정이 다 잡혀졌는데 이걸 다 취소해버렸어요.
네.
어제. 예.
아무래도 좀 위협을 느끼겠죠.
그런 모양이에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전국에 있는 극장들 체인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동네에도 다 있는 것들이죠. 에이엠씨 뭐 이런 거, 리갈, 시네마크 이런 것들이 이제 상영을 할까 말까 이걸 가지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조금 전에 나온 보도를 제가 듣고 들어왔는데 시네마크스에서는 어, 상영을 하지 않겠다, 취소하겠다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보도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문제고 극장들이 이제 상영을 하느냐도 문제고 시민들이 우리 같은 시민들이 그 영화를 보러 갈까 말까 위험하다는데 가도 되냐 <laughs> 그것도 이제 고민을 하게 되겠죠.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다 이메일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참 많은 영화들이 개봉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영화관으로선 참 곤혹스럽겠어요. 예.
그렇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영화관 그러면 위험한 지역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 안에 들어가서 뭐 테러리스트가 테러를 한다든가 또는 지난번에 그 어, 어느 극장입니까? 오로라인가 어디 극장에서 막 무차별 총격사에서 수십 명 죽었지 않았어요?
총격 사건이 있었죠. 네.
그러면 누가 극장을 가겠어요? 그럼 극장 다 망하죠. 큰일이죠.
극장하면 온 가족이, 패밀리가 즐길 수 있는 곳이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는데요. 예, 이제 바뀝니다.
그렇죠. 팝, 팝콘도 먹고 즐거워야 되는데 이게 총 쏘는 장소다 테러하는 장소다 그러면 큰일 나죠.
네. 어쨌든 화제를 만들어내고 있는 인터뷰인데요. 이러한 일들이 글쎄요, 관심이 없던 사람들의 관심까지 끌어내서 더 흥행에 성공을 하게 될지 아니면 그 반대의 결과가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전에 그 얘기들 하더라고요.
네.
이제 극장 전문가들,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들이 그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네거티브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은 흥행에는 도움이 별로 되지 않을 거라는 판단이에요, 지금.
예, 개인적으로는 어떠세요? 보시겠습니까?
글쎄, 저 별로 갈 생각이 없는데.
<laughs> 그렇습니까?
예.
저는 반대의 생각이 좀 들었는데 말이죠. 이렇게 사람의 생각이 다르잖아요.
예.
예, 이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북한의 김정은을 소재로 한 영화 인터뷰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들 종합해서 살펴봤습니다. 아, 수고하셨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